자, 목도 안 풀렸는데 그냥 합니다. <clears throat> 어허, 그런 거구만. 아하, 야야, 야야야야, 아하, 어허, 아이템을 살 수 있다. 그렇구만, 그렇구만. 쉐쉐. 잘 봤습니다. 자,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눌러요? 언제 시작하냐? 오늘 안에 시작하냐? 답답하네. 어? 쫄따구랑 같이 시작하는구만. 거미가 저쪽에 있습니다요. 아우 시끄러. 아유 이거 새떼들. 아우 그냥. 아우 시끄러. 자, 저 나쁜 놈이 있습니다. 저 나쁜 놈 왕이 있어요. 이번에 나 왕이다. 나 오른쪽 왕이요.
谁在看剧啊？
어허, 大家好,谢谢.
<laughs>
I am king, okay? 유조수. 오케이?
谁在说话？
아, 谢谢谢谢. 하하하하. Follow me, follow me.
他只是国 王
Follow me.
先知吗？
I am the king. Follow me.
OK OK, you are king.
Come on. Come on, shaman.
You
Come on.
We follow you. We follow you.
Come on, yo. Kill. Another team, kill.
Enemy is king.
야, 여기 다 있어.
先知他谁啊？
another place?
셰야, 셰하.
先知他谁啊？
So many people here.
가을엔 대하. 오, 미치코, 미치코. Come on, 조수, come on.
Oh, here.
Follow me. Guard me, guard me.
Talking。 妈的，是不是小提琴？
조수, come on. 아, hey, hey, friend.
妈的，
파레트 don't touch, okay? 파레트 don't touch.
Oh.
파레트 don't touch, okay?
妈的，这里没有周周。
파레트, you know? Okay. Hey, come on, come on, come on, friend. 해독, 해독.
先知谁在说话？
Hey, I am the king. King follow me. King. 나를 버려. Hey, friend. Hey, 조수. 쟤들 어디가?
没有周，没 有周师的。
야, 왕 냅두고 어디가, 니들? 어? 아니, 왕이 여기 있는데. 쟤들 뭐 하는 거예요? 어머, 어머. Hey, hey, 시르, come on. What the man? Get up. Get up.
给你打个洞啊！
따거 me. King me. Okay? 쟤들 저기서 뭐 하는 거야?
哎呀妈的，太可爱了吧！
Come on, yo, come on. Protect me. Come on.
왜 이렇게 웃어? 뭐가 그렇게 신났어? 마이크 처음 켜봐. Dangerous 미치코, 오케이? Dangerous. 얘들 아주 배꼽 빠지네, 배꼽 빠져. 뭐가 그렇게 웃겨? 지금 이게 웃음이 나와, 지금? Hey, come on, shaman, come on! Shaman, come on! Okay, come on!
咒术完了，
I am the king, okay?
我的气
Hey, shaman, what up, man? What up, man? Protect me, guard me!
I can't。
What? Why? I am the king! Follow me!
又 没那个气了吧？
Oh my God, shit. What the man? What the hell? Wow, wow, unbelievable, unbelievable. 맙소사, 세상에나 맙소사 저러고 있다.
大哥，你 播音系的吗？
What the man? 따거 me, me 따거, okay? Hey, shaman, come on, come on.
哎呦妈！
마법진, portal, portal, portal. Oh no! Air Force, I kill you. Air Force, I kill you.
哎呦我的妈呀！
Bye bye. Bye bye. 오케이. 마술봉 구매하고요. Hey. Hey, 조수. Hey, 조수, come on. Follow me. 뚜리판자, 뚜리판자, 뚜리파레트, 따거 me.
气死大哥！
Come on, shut up, come on. Come on, yo.
妈的，这气！我不去了，去死吧你！
어? What are you doing? What are you doing? King, follow. 저기서 뭐해? 야, 니들 거기서 뭐하냐?
因为这不是咒术啊，大哥。
아, 세상에. 따거, me 따거, you no 따거, 오케이?
샤먼은 웃고만 있고 선지자는 계속 눕고 대환장인 와중에 우리 팀 감시자가 잘하네요.
어? 어?
키우키우키우키우.
오이?
啊，
럭비공? 아, 후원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어머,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왔다, man! 왔다, man! Oh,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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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haman! Shaman! Where are you? Oh, no! Oh my God! Oh, no! 마술봉? 오케이, 좋아요. 사실 그렇게 위기는 아닙니다.
Could you lower your voice? It's too loud.
왜냐면 자리가 좋기 때문이죠. Hey, shaman, come on, come on, come on! Shaman! What are you doing? Shaman! Shaman!
先生，你听了。
Oh no! <laughs>
Why you die?
What are you doing, Shaman? What are you doing?
先知现在在哪？
쟤들 저거 반피야? 보호막. 오케이.
他是
Come on, come on, come on.
OK, we win.
Portal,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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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ome on. 어? Win! 오케이, good job, good boy, good girl, bye bye. 그러면은 마이크 지금처럼 키면은 마이크는 상대편 감시자한테 안 들려요? 상대편 감시자한테 들려야지 내가 deal을 꽂을 수 있는데. 오케이. 게임을 시작하지. 난 왕이니까. 하자기. 여기 있다, 여기 있다. Come on, come on. 어? 야, 여기 나쁜 놈들 다 여기 있어. 어? 아니다, 밖에 있어. 어? 근처에 감시자 있어. 어디? 조각가 여기 있어. 엄마야, 조각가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근데 내가 안 보여서 결국 들어올 수밖에 없을걸? 안 들어와? 왜 나갔어? 쟤 왜 나갔어요? 쟤 바보예요? 쟤 왜 나갔어? 어머, 저러고 있다. 의사가 괜찮기는 뭐가 괜찮아. 그냥 의사가 의사했구만. 엄마야! 아이고, 이씨. 오케이. 또 세워? 또 세울 거야? 또 세워? 세워? 세울래? 어떡할래? 그럼 나 너 관음한다. 응? 나 너 계속 빨아먹는다. 어이구! 야, 아이고, 맞았네, 맞았네. 이씨, 벌써 맞았네. 쏙쏙쏙. 전멸을 들고 왔을 거라고는 생각을 못했죠. 오케이. 다시 올라가고, 다시 내려가고, 여기서 이제 창틀 넘어야지 라고 말을 해놓고 창틀을 넘지 않죠. 돌아야죠. 너 병원 뺑뺑이 돌아봤냐? 응? 병원 뺑뺑이 돌아는 봤어? 내가 너 아주 돌아버리게 해줄게. 아이템을 살 수 있는데 1200원이라서 주사기 1000원. 엄마야! 야, 이거 큰일 났죠? 큰일 났죠? 큰일 났죠? 큰일 났죠? 맹금 있어요. 그러면 내려가고, 오케이. 다시 올라가고, 오케이, nice. 그 다음 다시 내려가고. 아이고, 맞았네. 나 이제 한 대만 더 맞으면 죽죠? 그쵸? 달려요. 오케이, nice. 일단 살았다. 럭비공 구매. Nice. 됐어요. 됐습니다. 한 바퀴 더. 의사, 의사, come on yo, doctor, doctor, come on, come on.
내려왔어, 내려왔어, 내려왔어. 이제 내려. 그 다음 쭉 빠져. 다시 올라가. 저 우리 팀 신의 권속 skin만 좋았지 실력이 좋진 않은가 봐요. 저 친구 의자에 앉히지도 못했죠 지금. 그런 거죠. 네, 그런 거 같아요. 응? 뭐지? 뭐지 방금? 몰라요. 계속 돌아. 계속 돌아. 확인. 지금 팜프린트 돌아왔네. 어? 팔레트 부쉈다. 창 프린트도 돌아왔어. 확인. 잠깐 대기. 엄마야. 이러면은 이렇게 돌아가지고 삭. 오케이, nice. 그 다음이 위기인데. 여기서 삭. 오케이, nice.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오케이, 피해주고. 그렇지. 방금 무슨 일이 있었는지는 잘 모르겠지만 총을 쏜 것 같아. 그리고 다시 돌아요. 야, 우리 팀 감시자 뭐하냐. 면봉아, 면봉아, 정신 차려라. 온다, 올라온다. 오케이, 확인. 엄마야, 야, come on, come on, come on. 아하, 이런 이런. 바로 내려오네. 뭐해? 뭐하는 거야? 구출 준비해야지. 그걸 후드려 맞으면 안 되지. 1,000원, 야, 후드려 맞았어. 그럼 나 치료나 해주든가. 오케이. 일단 넘어가고 살았다. Nice. 나머지 come on, 나머지 come on. 오케이. 그런 거 안 맞지. 안 맞지. 야, 존재감 다 찼어. 유도탄 쏜다, 유도탄. 얘 전멸이었잖아. 네. 오케이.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come on. 지금 아이템 뭐 살 수 있는 거 없어요? 이거 뭐야? Nice. 뭔진 모르겠는데 일단 먹어. 이거 바텐더 술이다. 그쵸? Nice. 좋아요. 안 맞지 그런 거는. 너나 많이 맞으시고요. 야, 그런 거 맞아줄 짬밥이 아니잖아. 자, 다음. 얼마나 왔어? 어쨌든 나도 여기 도착했고요. 내려주고요. 오케이. 간단하네. 먹어주고. 그렇지. 보호대 nice. 넘어가고. 달려요. 우리 팀 잡았다. 면봉이 일한다. 엄마야! 오케이. 다시 넘어가고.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파레트 don't touch. Don't touch 파레트 please. Don't touch. 창틀막 안 찍었네. 아이고, 이러고 있네. 창틀막을 찍어야지. 오케이. Good job. 그렇지. 그렇지.